안녕하세요 여러분, 복스컴퍼니입니다. 오늘은 자, 소독의 commander인 Special Ops Commander에 대해 설명을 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투표를 하셨더라면 투표를 내어 보셨겠죠. 가장 먼저 투표가 되었고 가장 많은 투표가 되었던 이 commander를 먼저 설명하게 되어 참 기쁘네요. 자, 일단 0CP 스킬인 Radio Silence에 대해 설명을 하자면 When activated, all unit are hiding on the enemy minimap. 즉 클릭을 하면 60초 동안 적 minimap에서 저희 유닛들이 사라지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거죠. 자, 급습을 할 때 아주 좋은 스킬이고요. 그리고 자, 이 척탄 강습, 그러니까 이제 국민 척탄병 강습 스킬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자, 단축키는 C고요. 9 커맨 그거를 쓰신다면 좀 다를 텐데, 자, 이렇게 척탄이 마구마구 수류탄을 던집니다. 자, 이 뮤니는 아주 저렴한 가격에 15뮤니를 써서 거의 적이 분삭을 시킬 정도의 화력을 낼 수가 있어요. 정확히만 들어간다면. 단 문제는 뭐냐? 자, 이 스킬이 재장전 시간이 1분 정도 걸립니다. 이거 1분 정도 걸리는데 과연 여러분들이 전투를 안하고 과연 쿨타임이 찰까? 라는 생각을 한번 해주셔야겠죠. 자, 그러니 가장 막 난사하면 안되고 신중하게 해야겠죠. 자, 소위 수류탄과 연계를 해서 수류탄을 난사하면서 저기 blobbing 유닛들을 한 번에 찍어 누른다던가 그런 전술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자, 이게 30피고 이게 아마 40피일 겁니다. 자, 이 40피에 언락되는 이 두 가지 스킬이 있는데, 40피 맞나요? 헷갈리네요. 자, 이제 Sturmgewehr 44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Sturmgewehr 44는 오버졸단테에게 주어지는 주무장 무기인데, 자, 이 녀석들은 야간 야시경, 투시경을 끼고 있어요. 자, 60뮨이고요. MG34도 60뮨입니다. 자, 근데 이게 뭐가 좋나요? 라고 물으실 텐데, 이 녀석들의 전투력을 극대화시켜주죠. 자, 시야값이 많이 넓어져요. 자, 일단 비교를 하기 위해서 너 빨리 와. 너 빨리 와. 빨리 와! 자, MG34 지워두겠습니다. 잣, 잣. 꺼져.
보통 시야보다 조금 더 넓을 겁니다. 아마 제가 기억하기론. 단 이 녀석들이 추론개벼 44를 썼다고 해서 정확도가 구려 사거리가 짧나요? 그렇지 않아요. 사거리도 좀 다릅니다. 좀 넓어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DPS가 강력해지기 때문에 MG34도 충분히 좋지만, 자, 이 녀석은 또 DPS고, 자, 커버를 꼈을 때도 상대방 커버에 껴도 엄청난 데미지를 줄 수가 있죠. 그리고 the squad is better able to detect hiding unit. 자, 숨겨진 유닛, 즉 sniper를 탐지하는 데 있어서 좀 더 buff를 받습니다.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sniper killing을 쉽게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자, MG34는 그냥 일반 LMG를 써서 쏜다는 게 다예요. 자, 그래서 오버줄단테가 이걸 끼면 좀 더 효율적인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60윤이기 때문에 저렴하죠. 자, 그리고 자, artillery flare에 또 설명을 드릴 텐데, 자, 이거 artillery flare는 보병포와 연계를 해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이 보병포로 연계를 한다는 게 무슨 소리냐 하면, 적이 저를 사격할 때 시야를 확보하지 않고 사격한다면 시야를 당연히 확보하고 쏘는 제 유닛이 더 승률이 높겠죠. 자, 적중률이 더 높다 이 말이죠. 자, 그거를 이제 artillery cover가 아니라 이제 artillery flare를 이용해서 시야 전투, 그러니까 즉 정확도에 대한 우위점을 찍고 싸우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미군의 보병포와 똑같은 보병포 수로 싸우는데 제가 Special Ops를 타서 artillery flare를 킨 상태로 자, 교전에 들어가면 당연히 이득이겠죠. 자, 그리고 또 artillery flare를 켰기 때문에 제가 어디에 적이 있고 어디에 뭐가 있는지 다 파악을 하고 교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좀 약간 좋죠. 다만 이 녀석은 60윤인데 거의 동가격의 <laughs> 영국 스킬과 비교하면 터무니없이 좀 아쉽죠. 대신 이 녀석은 내가 원하는 지역에만 시야를 확보한다. 그리고 꽤나 긴 정찰 시간을 줍니다. 자, 그러면 얼마나 차이 나나요? 랄 텐데 영국 거랑, 자, 이게 적 라인이라 치면은 자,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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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자, 이렇게 시야를 확보해주죠. 최전선 라인. 자, 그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대망의 지휘전차 판터에 대한 설명인데, 자, 흔히 뿌티 판터라 불리고 있어요. 자, 이 뿌티 판터 같은 경우는 판터 머리 위에 이렇게 buff가 보이죠?
전차전에서 우위는 정확도와 그리고 관통력인데 그 buff를 걸어주는 녀석입니다. 자, 이 녀석 일반 판터보다 무빙도 좋고 똘똘해요. 그리고 좀 더 튼튼하기도 합니다. 자, 눈으로 봐서 모르겠다고요? 능력을 보여드려야죠, 그럼. 자, 이렇게 판터가 교전에 들어가는데, 자, 이렇게 협조 사격을 하시면 상대방에게 debuff를 걸어줍니다. 자, 이렇게 debuff를 걸어준 상태로 싸우면 당연히 이기겠죠. 손쉽게. 관통이 뻥뻥 돼요. 처칠이 아무리 튼튼해도 이 buff를 받은 이상 이기기 힘들다는 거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번에는 IS-2로 여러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소련의 다른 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IS-2에 대해서 IS-2로 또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왜, 음? 이것만 있니? 이상한걸? 응? 자, 스탈린, 여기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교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buff 걸어주시고, debuff가 걸렸기 때문에 엄청 빨리 체력이 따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overdrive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상 판터 두 대로 얘를 못 잡으면 이게 말이 안 되는 일이지만, 그래도 별 피해 없이 적의 전차를 제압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Special Operation Doctrine에 대한 설명 모두 끝났네요. 자, 여러분들이 다음 운행을 하실 때는 어떻게 운행이 돼야 되는지 약간의 맛을 보여드렸지만, 사실상 지판터보다는 판터가 먼저 나옵니다. 왜? 기름이 200이나 먹어요. 기름 200이나 먹기 때문에 차라리 기름 200 먹을 바에 차라리 킹타 뽑는 게 낫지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딱히 인기가 없습니다. 자, 그래도 그나마 뽑고 나면 별로 나쁘진 않죠. 단 175 기름에 판터가 나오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게 될 겁니다. 거의 타이밍적으로 그래요. 자, 여러분들이 거의 게임을 진행하시게 되면 현재 보고 있는 이 녀석들이 거의 게임의 승패를 좌지우지하는 녀석들입니다.
이 command를 타면 이 녀석들을 얼마나 잘 다루냐에 따라서 게임의 승패가 갈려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녀석들이 죽지는 않게끔 유지를 하면서 최대한 적의 맨판을 보병포로 갈아드시고, 그리고 artillery cover를 이용해서 적의 방어 시설이 어디 있고 그게 어디 있는지 확인하신 다음 radio silence 켜서 측면에서 부셔먹는 그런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명을 모두 마쳤고요. 자, 그럼 이제 다음번 해설은 해설이 아니라 설명은 또 다음번 투표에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만나요. 빠이빠이.